오늘 금액별 스쿼드 AC 밀란 밀라노를 갈 건데, 밀라노는 고자본 부자들의 전용 스쿼드 아닌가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말도 많고요. 어느 정도는 맞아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적폐, 여기 떠있는 굴리트, 호돈, 셰우첸코 이런 거를 써서 그렇지 숨어져 있는 꿀매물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저자본에선 그런 선수들을 섞어 가다가 나중에 네임드들을 박아주면 AC 밀란이 굉장히 밸런스 있게 저자본부터도 성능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오늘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경우냐, 100조 톱은 파팽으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뭐 예시를 들어서 호나우두 동 오버롤로 비교를 하자면 파팽 34조지 동 오버롤이야. 심지어 급여 1 높아. MDL 호돈이 900조란 말이야. 뭐 보이지 않는 무언가 알겠어. 알겠는데 양발도 알겠는데 가격 차이가 심하잖아. 30배야. 파팽이 예감에 아크로 달아주면 특성도 딱 깔끔하고 속도 괜찮고 골결도 47 거의 150이고 파워 좋고 중거리도 톱이 잘 나오는 편이고 짤패시야 여기는 조금 아쉽긴 하다만 커브도 37에 민델반 여기도 좋고 헤더 몸싸움도 어느 정도 되고 적극성이 낮은 게 살짝은 아쉽긴 한데 예전엔 적극성 낮으면 뭐 헤더 경합을 안 떠준다 이런 말이 있는데 지금은 아크로를 달아버리면 안 가지던 부분도 발리슛으로 꽂아보려고 해서 그게 좀 보정이 돼요. 그런 부분도 적극성 낮은 격수들한테 좋은 것 같고, 근데 사실은 파팽이 타겟으로 쓰는 것만은 아니야. 그냥 체감적인 부분도 괜찮고, 그래서 원톱은 파팽으로 가면 될 것 같고요. 공미도 제가 좀 정해서 왔어요. 바로 샤를 드케텔라르입니다. 이 친구는 EP 단일에서도 되게 유명했고 어디서 지금 유명하냐면 베르가모 칼초, 여기서 꿀매물로 알려져 있고요. 비슷한 가격대는 릉굴리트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굴리트가 저는 최대 단점이 뭐냐면 골결이 엄청 낮아. 생각보다는 굴리트 골결이 낮거든. 그리고 골결뿐만 아니라 뭐 양발만 아니다 뿐이지 피지컬적으로도 되게 괜찮고 스탯이 그냥 압살 수준이에요. 드리블도 143까지 나와서 생각보다 칠만하고, 반속도 좋습니다. 반속도 좋고 헤더도 따고, 굴리트보다 지금 딸리는 게 뭐 없기 때문에 프리킥 찰 거야? 말고는 밸런스 정도? 이거 말고는 진짜 너무 좋죠. 그래서 샤를리로 갈 거예요. 돈이 모일 때까지는. 그리고 굴리트가 뭐 리턴 이런 것까지 이제 좀 쉽지 않긴 해. 그 굴리트가 아니라 생각하고, 왼쪽에는 푸트리 journeyman 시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은 브라힘으로 준비를 해왔어요. 여기에 빠주, 레앙, 진유 이 정도 쓸 수가 있는데 은카 비싸단 말이야. 그렇다고 금카를 쓰자고 보니 journeyman 이런 거는 135조. 그나마 괜찮은 게 MDL 시즌인데 20조야. 금카들은 애초에 안 되고, 레앙 같은 경우는 TOTY nominee, TOTS, 챔스 공지 시즌이 많아서 가성비가 너무 안 좋아요. 이제 SPL 금카 요런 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 건드리는 게 좋고요. BLD 국화? 급여도 23이고 뭐 8조 나쁘진 않은데 양발 value에 푸트리, 브라임 놔두고 굳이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빠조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는 UMUT선 이 이상으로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출격을 할 선수들이고 지금은 잠시 넣어두는 게 맞다. 쓸데가 없죠. 대신 자, 브라임 푸트리 라인 스탯을 조금 보여드리면 둘 다 양발 value에 급여도 26, 그냥 딱 적당하거든요. 중거리들은 좀 낮아. 중거리 크로스는. 근데 체감이 양발에서 나온 체감이 말이 안 되고, 브라임은 또 연계적인 부분에 특화가 돼 있기도 하고 편할 겁니다. 그리고 둘은 드리블, 볼컨, 민벨반 이쪽에서 이제 강점을 보여주는 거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게 썼었던 카드들입니다. 양발도 보면 주발이 있기 때문에 ZD 많이 쳐시면 브라임을 왼쪽 윙, 푸트리를 오른쪽 윙, 크로스 위주로 할 거라면 요렇게 배치를 하시면 돼요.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볼란테 레이카르트 넣고 가겠습니다. 뭐 누가 뭐라 해도 명실상부 1tier급 볼란치 성능을 보여주고요. 이 정도만 투자해도 괜찮고, 짝지를 후보가 엄청 많아. 비에이라도 있고 피를로도 있을 수 있겠고 레인더르스도 있고 에시앙도 있고 토날리에 캐시에 이렇게 좋은 픽들이 많아요. 찰신도 있고. 일단 찰신 같은 경우는 TOTY nominee가 양발이라는 장점은 있는데 수비 능력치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야. 그리고 공제다 보니까 가성비가 나오는 편이 아니야. 그래서 좀 배제를 하고요. 크리스탄테라는 친구도 있는데 이 친구는 단점이 기동력이 너무 느려요. 빠따적인 부분, 뭐 패스, 수비 좋아. 그래서 가성비로 써도 상관없긴 해. 이게 5조짜리 스탯이었거든. 상관없는데 제가 기동성이 안 좋은 거는 그렇게 선호를 하지 않고, 그래서 후보로는 에시앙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로카도 쓸만한 게 뭐 EP인데 10조라서 조금 빡셀 수 있겠고요. WS 토나리 6화 정도? 이거 괜찮아 보이더라고. DP랑 비교를 했을 때는 스탯적으로는 WS 시즌이 훨씬 괜찮고, 주심이냐 파이터냐인데 볼란치에는 케이서가 1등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는 뭐 두심 정도. 파이터는 그렇게 value가 높다고 안 보고 그냥 value가 비슷하다고 봤을 때는 그냥 WS로 갈 것 같아서 이 친구를 선택을 했어요. 급여도 같고. 그 다음에 애시앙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빠딴 애시앙이 살짝 더 좋긴 한데 이상하게 모를 팻백이 엄청 많단 말이야. 그 부분이 되게 거슬리기도 하고 체감이 엄청 구려요. 건장이기도 하고 드리블 수치가 낮아서 전 그런 선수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거든요. 대신 피지컬적으로 좋은 건 있겠지. 보통 고유고 건장에 몸싸움이 10이나 차이가 나니까. 근데 신장적으로 토날리가 괜찮기도 하고 실제로 써보면 토날리 꽤나 매력적인 선수다 이렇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카짝은 토날리로 갈 거고, 센터백은 솔직히 말하면 너무 쉽긴 해요. 여기는 말디니. 보니까 홈그나 CC 시즌 정도 둘 스탯 비교를 해보니까 CC가 괜찮더라고요.
네스타 가면 되겠죠. 네스타는 DC 금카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CC카프도 괜찮고 아니면 데실리오. 저는 데실리오가 몸뚱이가 좀 단단해가지고 생각보다 매력을 느껴가지고 쓰고, CC카프도 랭커들 많이 쓰시고 상관없다. 키퍼는 돈나룸마 가면 될 것 같고, BLD 시즌이랑 홈그 시즌이 급여 21로 똑같이 나와 있는데 BLD가 스탯이 좋았고 급여가 28입니다. 원래라면 여기 뭐 테오 에르난데스, CU 시즌, UT 시즌 이런 걸 많이 쓰겠지만 급여 28이 나오면 케르케즈가 금카는 안 되지만 그냥 TOTS 정도 이렇게만 가도 괜찮아요. 100조는 완성을 했고 안 보여드린 선수들 스탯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백 케르케즈 chaser가 달려있어요. 이 부분도 금카를 안 갔음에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피지컬이 80, 요즘 저는 76, 7 이상은 돼야 풀백도 헤더를 따주고 공중볼 경합을 해주는데 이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피지컬 좋고 속도도 140 가까이 나오고 크로스 좋습니다. 다음에 수비 스탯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스태미너 좋고, 그래서 돈만 있다면 6카 정도 TOTS 6카 쓸만하지. 이렇게 가면 훨씬 더 안정감이 있고 크로스도 140 플러스 2가 되니까 차이가 좀 있고, 짝지 풀백 UT 데실리오입니다. 역시나 속도적인 value 괜찮고 크로스 능력도 좋고, 데실리오는 풀터백으로 많이 썼을 정도로 수비 스탯이 장난이 아니에요. 태클이 146까지 나와. 이런 안정성 때문에 오른쪽 풀백이 많이 쓰긴 하지. 센터백 말디니입니다. 뭐 수식이 필요 없는 카드지 않을까. 이 속도에 이런 수비 스탯, 이런 피지컬, 수비의 교과서입니다. 그냥 즐기시면 됩니다. 짝지 네스타, 말디니가 과했던 거야. 말디니가 사기였던 거야. 말디니가 빨랐던 거야. 네스타도 만만치 않습니다. DC 금카 정도만 써줘도 수비가 142까지 나오니까 피지컬적으로도 좋고요. 87 보통 고유, 체형도 맛있습니다. 키퍼 돈나룸마 딱 GK 킥 빼고 반속이라든지 기본 스탯들도 잘 찍혀 있고요. 스위퍼 키퍼에 저크 달려있으니까 뭐 1대1 침착한 수비 정도 달아주면 굉장히 좋겠죠. 이렇게 100조 조금 넘는 AC 밀란이 완성이 됐습니다. 흔히 아는 네임드들 굴리트, 호돈셰우 이 정도만 빠져도 100조로도 AC 밀란 괜찮아요. 이런 수비 라인들도 가져갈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저자본에서 기피를 안 해도 된다. 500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톱공미 합쳐서 200, 300조 투자해줄 생각이긴 하거든요. 근데 냉정하게 팽에서 업그레이드 되는 선수가 없어, 이 자본대에는. 그래서 공미에 굴리트를 넣자고 하니까 턴으로 가야 돼. 나는 샤를에서 리턴 굴리트 업글이 아니라 다운이라고 <laughs> 생각하거든. 그렇게 되면 차라리 샤를을 올려주고 다른 자리들을 확 올려주는 건 어떨까. 공급여기 때문에 돈만 있다면 LE 시즌으로 가면 그냥 무조건적으로 좋습니다. 거기다 특성도 하나 추가가 됐고, 그래서 샤를리를 LE로 일단 올려줄게요. 그리고 윙라인 투자해줄게. 저는 포트리를 좀 많이 좋아하긴 합니다. journeyman에서 BLD 시즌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줄 것 같아요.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아무래도 커브겠지? journeyman 시즌이 커브가 그렇게 좋진 않았는데 커브 7 보완되는 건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너무 고정pick이 안 얽매여도 돼. 굴리트라든지 밀란하면 뭐 이거 꼭 써야 돼, 반바 써야 돼, 안 해도 돼요. 고자본에서 쓰고 내 상황에 맞는 옷을 입는 게 중요하다. 저는 빠조 갈 것 같습니다. 빠조가 UM 여기서부터는 움직임 자체가 일단 되게 괜찮고 UT도 많이 쓰긴 하는데 급여 같습니다. 거의 비슷한 결이고 공격에 가까운 거는 아무래도 UM 시즌, 중거리도 이점이 있고 대신 여기는 뭐 연계가 살짝 튀어나와 있고 뭐 커브 진짜 비슷해서 눈 가리면 저는 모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싼 거 쓸 것 같아요. 이게 25조 차이, 저는 UM 갑니다. 다음에 레카 업글 해줘야 됩니다. AC 밀란은 또 볼란치가 진짜 중요하고 레카가 조금 안 좋은 거는 확 뛰어버려. 중간 가격이 없다, 요런 느낌으로도 말할 수 있겠지. 이것도 원래 180조 요 정도 했었는데 시세가 너무 오르기도 했고 레카에 한 100조 정도 따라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홈그 국화 정도로 올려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국화라고 해도 요즘은 거래량도 꽤나 괜찮고 안 팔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물론 자본이 있으시다 바로 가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투자가 좀 빡세다. 그래도 올려줘야 되니까. 짝지 토날리 괜찮으시면 그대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급여로 투자가 됐고 6화 정도면 오버롤 괜찮기 때문에. 근데 저라면 에시앙, 아까 CU 시즌은 못 이기지만 그로 시즌 금카 정도는 꽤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에시앙이 또 금카 한 자리 들어오다 보니까 급여적인 부분에서도 세이브가 되는 것도 있고 이젠 뭐 기동력도 좀 더 보완이 됐고 빠따적인 부분도 좋고 그루가 CU랑 동급여인데 상당히 잘 뽑혀서 돈만 있다면 무조건 쓰는 게 맞아요. 조금 더 투자할 거면 CU 국화로 가는 거고. 근데 보면 뭐 중거리라든지 골결 튀는 스탯이 있잖아. 그리고 승부욕이 달려있어. 확실히 그루가 좋은 시즌이다. 센터백 둘 중에 한 명 올릴까요? 센백은 말디니 네스타 중에서 그냥 가주면 돼. 고민할 필요가 없어. 그냥 개사기 카드들이라서 보통 네스타 빨롱, 말디니 원더보이 뭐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지금도 좋아요. 키퍼에서 내리셔도 되고 케르케즈 낮춰주면서 금카 가도 되고 삐냐니로 갈까요? 아니 좀 괜찮은 애가 있나? 긴 하네. 그러면 아싸리 잠타까지 그냥 올려버리고 키퍼를 낮추자. 그게 낫겠다. 그래도 20 쓸 수 있어. 20. FA 돈나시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냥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는 픽이라 가지고 FA 금카 쓰면 오버롤 139 밀란이 완성이 됩니다. 확실히 보면 파팽 샤를에서 세이브를 해주니까 윙라인이 살아난다라는 거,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 빠조가 CF 적혀있죠? 윙에 CF 달린 애 쓰면 움직임이 기가 막히게 좋아져. 뭐 골결이라든지 이런 부분 윙플레이 하면서 안쪽으로 파면서 near DD 깔 때도 너무 편하고, 그리고 체감이 정말 괜찮아요. 드리블 148, 150도 찍을 수도 있고 투트리도 뭐 체감하면 두말할 필요 없고, 이제부터 속력이 퍼포먼스가 살벌하죠. 커브도 많이 보완이 됐고 그래서 140도 나오고 드리블 여기도 148, 이런 윙들 살릴 수 있다라는 거랑 이게 고급의 센백이죠. 원더보이 말디니 143, 186의 피지컬, 또 마름이야. 역동작도 없어. 대인수비 149까지 나와. 클 얼마나 깔끔해. 말이 안 되는 카드입니다. 나도 질 수 없다 네스타. 속도 퍼포먼스 조금 더 올라왔고요. 뭐 수비야 아까부터 황금 맛을 보여줘. 풀백이 잠브로타? 나도 안 느린데? 자, 육상부가 모아놨어요 지금. 141, 140. 근데 여기도 풀백이 맞는지 수비가 140이 나옵니다. 밸런스가 정말 괜찮죠. 제가 이래서 인트로 때 저자본도 잘 쏙쏙쏙 골라서 가면 진짜 괜찮다라고 괜히 말한 게 아닙니다. 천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기에 굴리트 쓸 것 같긴 합니다. 어쩔 수 없어, 굴리트 사랑. 근데 문제는 한번 쓰면 바로 터지긴 해. 선택입니다. 천조에서 굴리트 넣고 one man 갈 건지, one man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아니면 밸런스 있게 갈 건지 그 정도인데, 저는 아시죠? 밸런스 파인 거 톱에 클라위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더보이 클라위는 생각보다 많이 쓰는 픽이고 속도라든지 피지컬적으로도 괜찮고 약간 빠른 타겟터 찾으시면 클라위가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중거리도 괜찮고 클라위가 악명이 높긴 해. 쓰기 어렵다. 하지만 원더보이 정도 되면 드리블도 엄청 낮은 것도 아니고 스탯들이 괜찮거든요. 헤더도 잘 따주고 적극성도 130까지 나오고 점프력 좋고 헤더에 점프 140 이상 되는 친구들 아크로 달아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톱을 이렇게 가고, 공미가 참 애매하긴 해. 저는 샤르를 되게 만족하면서 썼어서 그대로 갈 것 같긴 한데 카카 이런 픽도 있으니까 차라리 빠조를 더 올려서 공미로 보냈다가 나중에 윙공미로 올릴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하기도 하고요. 굴리트가 요즘 보면 포지션이 정말 애매한 것 같아. 그리고 굴리트를 저도 잘 쓰는 사람이지만 추천을 안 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더 지옥이야. 심지어 거래량도 없을걸? 영해야. 팔리지도 않아. 그래서 빠조를 아예 올려버리고요. 윙에 다른 선수를 좀 넣도록 할게요. 공미로 갈 거면 확 올리는 게 맞지. 나중에 윙으로 또 돌릴 수도 있는 거고. 비디오 시즌 써주고 진유도 괜찮고 카카도 괜찮고 레앙 가까지 한번 보긴 할게. 진유 쓴다면 쩌니맨, 카카는 구루. 근데 가격대가 여기까지 가기에는 윙밸런스에서 이선에서 너무 투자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시달 이런 것만 보면 카카가 훨씬 좋긴 해요. 스드가 있잖아. 난 이게 진짜 뭐 있다고 보거든. 예감패만 특성도 맛있고 진유 체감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야. 물론 카카보단 좋겠죠. 하지만 이 높은 드리블이라든지 민첩 요런 거에 비해서 되게 쓰기 어렵다? 이런 느낌? 가격이 거의 2배 차인데 이러면 저는 카카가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윙으로 쓸 거니까 이런 둘이 조금 아쉽더라도 뭐 속도만 보는 UT 시즌도 괜찮을 수 있겠고 밸런스도 더 좋네. 요즘은 밸런스 온라인인 것 같아. 몸싸움이라든지 이건 아예 윙 특화네요. 그러면 저는 UT 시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도 좋은 것 같아. 가격 배분도 좋고. 다음에 레카를 비디오 시즌 이걸로 가주긴 할게요. 홈그 국화도 한계가 있어서 이렇게 가지고 나중에 바로 시장 올려줄게요. 지금 한 명씩 올리다 보니까 가격은 됐지만 구멍이 나 있는 이런 시점인데 다음에 바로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니까 급여는 키퍼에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컨에 익숙해져야 되고, 키퍼에 33조 오버롤 2차에 태우기는 너무 아쉽긴 해요. 그러면 그냥 이런 걸로 맞춰서 가겠습니다. 오케이, 1000조 AC 밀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상한 점은 오버롤이 더 감소를 했죠. 뭐 키퍼가 낮아진 것도 있는데 그만큼 파팽이라든지 샤를 기존 친구들이 조금 더 괜찮지 않았나, 가성비는. 하지만 무게감으로 봤을 때는 지금 중앙 라인 너무나도 좋거든요. 다음은 엔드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시앙 올려줘야겠죠. 찰하놀루 드디어 등장을 하게 됩니다. 탈신이 TOTY nominee 뭐 돈만 있다면 이런 거 가셔도 되는데 챔스 시즌 양발은 아닙니다만 급여 27에 기동성 빠따 CDM으로 딱 나왔죠. 예감의 페마 특성 자체도 굉장히 좋고 활동량 자체도 너무나도 이쁜 카드. 그래서 저는 찰신으로 갈 것 같고, 이렇게 되면 팀 밸런스는 완전 이쁘게 짜졌고요. 톱부터 업그레이드를 쭉쭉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클라이보다는 크레스포는 항상 말하지만 MDL 시즌 그리고 LE 시즌 여기서부터 성능이 굉장히 좋아지고요. 크레스포로 좀 가다가 쉐우 호돈 반바 이 라인으로 올 것 같긴 한데 셋 중에서 약간 단일 임팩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는 호돈입니다. 저는 다 진짜 거품 가격은 확실해. 어쩔 순 없는데 랜돈신 여기 UT 셰우 쳐다도 보지 마세요. 셰우 최소 CU부터 출발하시면 됩니다. 크레스포 대신에 셰우 써도 무난하고요. 셰우 같은 경우는 속도감도 되게 괜찮고 드리블도 엄청 길지도 않고 만능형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성도 다 예감, 아웃사이드, 파워헤더, 스드 다 가지고 있어. 굉장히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호돈신, 셰우보다는 체감이 훨씬 좋아지게 되고 뭐 빠릿함 이런 것도 느껴집니다. 몸무게가 더 나가지만 보통 고유라서, 그리고 드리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체감을 조금 더 선호한다면 호돈으로 가는데 헤더가 냉정하게 안 좋아요. 왜냐? 헤더도 낮고 점프도 낮고 적극성도 99야. 대신 침착성 이런 골결 같은 건 괜찮지. 마무리만 본다면 호돈이 저는 더 괜찮다고 봅니다. 골결이 같다고 하더라도 대신 머리를 포기해야 된다 이런 게 있고, 반바 같은 경우는 짝발이거든요. 짝발의 반발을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저는 반바 최소 스타트를 원더보이라고 봅니다. 그 아래는 비추긴 해. 반발을 진짜 제대로 쓸 거라면 양발의 반발을 쓰는 게 맞아. 그래서 이런 카드들이 더 인기가 있는 곳 이렇게 선택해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고점이 호돈이라고 봐서 호돈으로 마무리를 할 것 같은데 넘세 새우 이거는 또 말이 달라요. 참 어렵지만 넘세 새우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물론 위에 당연히 좋아요. 다음 공미 굴리트입니다. 이제부터는 굴리트가 굉장히 괜찮아요. 뭐 CU 시즌부터 괜찮고 쭉쭉 가다가 원더보이 요 정도 선에서 멈추도록 할게요. 아우 너무 좋더라고. 윙어가 고자본 오게 되면 풀리식 이 친구가 되게 괜찮아요. 챔스 시즌 급여도 딱 적당하고 양발이라는 메리트도 좋고 속도도 좋고 중거리 빠따 요런 부분도 괜찮고 크로스도 좋고 윙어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갖춘 느낌. 헤더도 은근 나름 괜찮고 밸런스 이런 부분도 좋고 적당한 딱 윙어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빠조 쓰던 거 저는 오른쪽에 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공미에 빠조를 두고 다른 자리를 쓴 거죠. 물론 LE 시즌 이게 진짜 기가 막히긴 해요. 하지만 비디오부터도 바조다운 바조의 맛을 볼 수가 있다. 스탯 너무 이쁘죠. 히나 이 드리블 체감. 원더08 선수는 빠조를 아예 투톱으로 써버리더라고. 그 정도로 연계라든지 뭐 드리블, 심리전 이런 거에도 너무나도 능한 선수다. 하고 뭐 더 고점은 레앙 진짜 고점에서 이런 거 써도 됩니다. 너무 좋아. 레앙이가 피지컬에 비해서 속도감이 되게 있는 선수고 빠따가 괜찮아. ZD 체감이 생각보다 좋더라고. 그만 있다면 그냥 쭉 까시면 됩니다. 레이카르트 찰신 저는 유지를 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CH 시즌 찰신도 TOTY nominee 가성비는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만한 카드가 없는 것 같아요. CH 레카 와테가 달려있고 chaser까지 모든 걸 갖췄죠. 기동성에 빠따, 수비와 태클 150 나온다. 그리고 레카가 다리가 엄청 길어가지고 수비 범위 자체가 진짜 넓어. 그런 점이 최대 장점. 찰신의 이 양발 빠따, 이오토티 노미니가 진짜 수비형으로 나왔긴 했거든요. 빠따 되는데 수비 좀 해주네 이거였는데 와 이제는 그냥 한 명만 둬도 수비 괜찮네 이런 느낌이 드는 시즌이라서 너무 추천. 센터백 말디니 CU 시즌 가야죠. 그냥 이거는 되는 대로 쭉 뭐 올려주시면 됩니다. 에리 네스타 아니면 급여가 터진다. 지금 15 터지긴 하거든요. 여기 박스에 쓸 거 아니라면 그냥 쓰던 거 10카 요렇게도 많이 가십니다. CU 네스타 정도만 해도 아 좋더라. 쇼츠에도 자주 등장하는 선수들입니다. 레프트백은 테오가 대부분은 전담을 하지. 이런 거 테오는 챔스 시즌 있잖아. 이 챔스 한 번씩 로또 터지는 게 있어. 매물이 잘 나올 때가 있으니까 풀백 중에서는 챔스 시즌의 이점을 살리는 게 좀 좋아. 봐봐 지금도 거래량이 있지. 심지어 상한가 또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노려주면 좋고, 아니면 CU 국화 엔드급에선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다음 카프 고강도 괜찮고, 칼라브리아 저는 풀백에 이제 급여 24, 25는 투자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이 친구는 좀 괜찮아요. 이런 거 매물 좀 잘 뜨거든. 봐봐 11카에도 딱 걸려있지. 이거는 급여 이상으로 해주는 선수고, 당장 매물이 급하면 카프로 가긴 해야겠네요. 이런 거 9카 정도. 잠깐만, 급여 3이네. 3은 어렵겠는데 예전부터 유명한 건 베고비치. 근데 이거 나는 거품이라고 생각해서 미란테 뜨면 미란테도 좋고, 뭐 테라차노 이것도 이미 유명하지. 93에다가 토크가 있어서 좀 불편해. 이러면 또 레이나의 손을 빌리긴 하죠. 거래량 아직도 있어. 급여가 오른들 레이나 이런 거는 안 죽습니다. 그러면 7000조 엔드급 AC 밀란 완성됩니다. 역시나 고점의 밀라노는 확실히 좀 다르다 이렇게 느껴지고, 밀란이 위로 올리기에 선수풀 자체는 되게 넓은 편이야. 다만 프리미엄 자체가 너무 껴있긴 하지. 셰굴 이런 선수들 프리미엄은 있지만 말디니 네스 이런 선수들은 오히려 가성비적으로 성능 확실하고 뭐 이점이 있는 카드들이니까 돈만 있다면 쭉쭉쭉쭉. 그리고 초반부터도 제가 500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죠. 공신으로도 처음부터 해볼만 하니까요. 야무지게 맞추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금액별 스쿼드 빠르게 준비해서 올 테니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